스포킬 나가면 안 될라나?
그리핀 맨날 2등
오늘 곱등님 aim이 안 좋아.
스포킬 1투만 해볼게. 1라운드. 제발 나한테 죽어주라.
야, 황건적을 많이 해야지. 왜 SS로 바뀌어?
요즘은 사스야.
요새 사스가 적폐야.
사스야?
나 샷건 아니겠지?
Protect the bombs.
황건적 시대 끝났어.
언제적 황건적이야.
네. 드디어 황건적이 끝난 건가?
뭐야, 뭐라고 포션 들고 있어.
나와, 나와, 나와.
Op
어, shit.
defenses accordingly.
아, 뭐야. 아, 에버구나.
10 seconds left.
아, 근데 안 나가. 에이.
5 seconds to insertion.
아, 알겠어.
샷건 존나 병신.
Op 4 has located the bomb.
너가 병신같. 여기 강 하나만.
이거 없는데?
여기 다 막으면 안 되는데 여기 다 막았어.
어디?
뭐야, 씨발.
아니.
정래패?
나야. 다 막아야 되는 줄.
뭔가 땄어.
아, 이러면 견제가 안 되네.
뭐 옥상이지?
노란 핑 창문? 흰개 창문 조심.
ADS.
부킹한다. 안 맞았지롱.
흰개. 뭐, 나 왜 이래. 흰개 2층. 아, 아다리 봐라. 흰개 올라간다.
레페.
태호 드론.
디퓨저 다운. 흰개.
흰개 조피아. 조피아 들어간 거? 낙하했다. 벅. 요즘 안 바쁘면 캠 아니다. 오른쪽 돌려볼래?
안 바빠, 안 바빠.
오른쪽 돌려볼래? 어, 그래.
흰개.
흰개 디퓨저래. 벅 그대로 피아노 치는 중. 두 명인가? 잠깐 모르겠어.
낙하 존나 많이 했어 방금.
많은가 보다.
사람은 얘기해 깠어.
디퓨저 2층이야. 야, 묶어놓기만 하면. 하나 주스러 왔다. 와, 이게 안 죽어? 야, 흰개 둘, 흰개 둘.
이게 둘이래.
노마드 히바나. 시케피 히바나.
Nice.
하나 부상이다.
저거 뻑부상이야. 레드팀 부상이야. 내비도 내비도 내비도. 야, 살리는 거 잡아줄 것 같은데?
히바나.
안 죽이고.
히바나 시케피.
Nice.
Nice.
OpFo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Smoke 개꿀.
아, 이게 부상이구나.
레드팀 부상이야.
아, 나 반응 봐.
난 한 명 죽인 줄 알았는데 한 명 부상인가?
오늘은 마우스
1층 하지?
1층? 1층 먼저?
1층이 더 막.
얘들아, 나 많이 시끄럽지?
중간중간에 조금씩. 아, 일어나서 밥을 안 먹어서 그런가? 힘이 딸리네.
Protect the bombs.
오늘은 뭐 먹을 거야?
그래, 내가 갈게. 냉장고에 하나만 해줘.
Bomb. Protect it.
여기. 여기 세 개 빈다, 세 개.
하나 막았고 일단.
냉장고 하나 필요.
10 seconds.
다 막았다, 다 막았다.
냉장고 막았고.
5 seconds. Bomb located by OpFor.
1층부터 천천히 끌어볼게. 벽.
거기 있다.
방패 있다.
Nice.
내 앞에 방패.
방패 잡은 거야?
아, 방패 안 잡았어요. 딴 거, 딴 거. 몰라, 뭐 이상한 거 잡았어.
여기 1층.
나 위에서 보는 중.
1층 깨지기만 했어, 깨지기만.
응.
여기 방패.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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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백업, nice.
아, 맞다, 맞다, 맞다. 매버릭.
디퓨저 다운. 네, 밴디 쪽 노란 ping. 빵집 사운드 하나.
룩 쪽 사운드도 하나 났어.
One OpFor remaining.
하나 더야?
켰어. 56천이야.
얘 왜 가만히 있냐 얘? 얘 멈췄나 본데?
생겼다. 와, 얘 여기 있었네. 나 죽을 뻔했다.
여기 있었어. 근데 저길 뭐라고 하는지를 몰라가지고 말을 못해줬어.
쟤 왜 가만히 있지 근데?
야, 얘들아.
응.
응?
내전 거야?
롤 대전?
롤?
안 함. 안 함.
왜 안 해?
안 돼, 하면 너무 쉽잖아, 게임. 상대가 나잖아.
상대가 영일인데 어떻게 얘기?
영일아.
침대 하나 사줘야 되나?
Secure the bomb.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Trapdoor.
올라갔어.
Trapdoor 와서 막아줘.
올라가, 빠른 애들 올라가.
Location compromised. Plan accordingly.
이제 올라갈게.
OpFor has found a bomb.
고픈카.
Down to 10 seconds.
영일아 여기 막아도 돼?
막아, 막아, 막아.
5 seconds to insertion. OpFor has located the bomb. Get ready to engage.
우리 피설 때 벽강 하나도 안 됐다?
정말.
가는 중.
뒤에
3층에 cam 하나 나왔어. 아이캠.
레펠. 아, 젠장. 제발.
얘가 외부.
드론.
여기 3층 막는 사람이 없네.
내가
나도 올라갈래. 나 올라가야겠어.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그냥. 서재인, 서재인. 서재
내려가. 코 내려가.
인했다. 불비 여기 핑.
서재.
불비인.
저기.
불비인 A 설대인 2층 중.
하나 다운.
나이스. 설대 하나 더. 설대 하나 더 도망간다. 빨개 빨개 불비.
복도에
빨개 불비.
뺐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핑.
아, 내 aim. 여기.
까비 까비 까비.
Last operator standing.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어디야?
몰라.
2층 2층 도깨비 빨핑.
아, 복도다.
핑 핑 핑.
좀 복도. A로 갔다. A로 가는 중. A로 가는 중. A로 갔어. 일단. 아직 몰라 이제.
A 쪽 볼 수.
아, A캠 볼 수, A캠 있다. A캠 있다.
아, AKM 있어.
B만 봐요 일단. 빨개 쪽? A 쪽 사운드인 것 같긴 한데 모르겠어요.
음. 아, 캠 있지.
A 왔다. A 왔다. 온다. 앞에 왔어요.
뭐
보임 보임. 낙관.
Nice.
Nice.
나이스.
Op 4 eliminated. Mission
다운해 들고 와.
졸려.
3층을 아예 안 왔네. 아니다. 아니다.
We need to locate a bomb.
Your drone has found a bomb. 10 seconds. 5 seconds to go.
안돼.
Found a bomb.
리전 있다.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이거 프로스트 shotgun 아니야?
아니 이거 서트 shotgun.
위에 해치 열어놓으세요. 해치 여는 거 있지 우리?
나 있어. 저거.
흰개 이거?
있어요.
중계 예거래.
흰개.
흰개 예거래.
피아노 엘라. 피아노 엘라.
야, 다시 왜안 부셔져?
뭐야 C4야?
다시.
아 뭐야 얘거 씨.
엘라 있다 여기. 해치미.
깼어요?
엘라
똑딱이 안 함.
피아노 사운드.
아, 엘라 지탕 붙어 있다.
나 낙하할게.
그거 내가 깰게. 일단 깼어. 엘라 피아노 쪽.
피아노 있음?
피아노 엘라.
피아노 연다.
얘거네. 그 시가에 엘라.
피아노 열었다.
바로 앞에 엘라 있어.
이거 하나. 피아노 이거. 이거 하나 피아노 이거.
하나
울려요.
올려.
어. 까고 올려.
피아노.
피아노 레펠 맞아.
아 이거 못 이기네.
핑. 까비.
나 편 어딘지 모르겠다.
피아노 땄어.
알만 3 3.
피아노 땄어.
아, 건너편.
건너편. 이거.
아 제발.
나온다. 까비.
아, 위였어. 아.
아깝다 아깝다. 아 계속 그냥 건너편 볼 거. 응.
아.
1층?
2층 하지 않을까?
AK. 짱 세고 짱 단단한 퓨즈.
We need to locate a bomb.
1층 확인 좀 해볼게요. 1층. 1층. <clears throat> 위튼가 스모커? 본거 같은데 싸서 있어요.
해치 열로 감.
비질?
비질 좀.
비질리. 밴딧? 비전 빨개로 올라감.
아이고.
10 seconds to go.
중앙에 하나 있는데.
어디 쳤는데?
2층 홀에 하나 있었어.
비질 있네.
You must locate and defuse a bomb.
비질 빨개.
2층 spawn kill인가?
같이 올라가지. 2층에 있다. 2층 사이트 안에. 뭔지 몰라.
드론.
얘네 2층이야?
아니.
1층, 1층. 2층에 로머 있어.
주차방.
그 대처야. 사람아, 그 long 좀 봐줘. 나 붙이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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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죽겠다.
일단 3층은 clear인 듯.
예거 빨핑.
그거 못 붙이겠는데? 아마?
그리고 저 빵집 빵집.
2층 droning 중.
자클.
써마야, 여기 cam 좀 돌려줄래?
일단 없다.
뭐라고?
Cam. 여기 통로 cam. 바에 있네. 비질 더 있어.
3층도 clear거든요. 흰개 쪽 봐줄게요.
해치 on. 해치 열었다.
확인. 1층에 예거 이제 숨어있음. 이거 한 명. 중계 중간 봐줘봐. 살아날 수, 그 붙일 수 있거든? 거의 다 줘.
아, 씨.
까비 까비.
비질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Nice. 두 개.
봐줄게.
Nice.
일로 연막 깔아줄게. 트랙도에서 기다려봐.
Smoke, smoke.
두 개 받았다.
다 빼자. 두 개인가?
두 개 받았어 일단.
두 개 뺐나?
누워있나 보다.
리전, 리전, 리전 smoke 안에 있고 하나 모르겠다. 리전 다운.
리전 다운.
Nice.
나 이제
저 있다.
거기 설 안 되는데.
돌아가신다.
어.
One OpFor remaining.
룩다운.
같이 질러 그냥 교환하면서 들어가. Nice.
Nice가.
OpFor eliminated.
어우, 대처 잘했다.
Friendly mission successful.
킹소라.
3kill이나 했네.
나 4kill 하지 않았어. 리전. 예.
네이스.
나 4kill 했어.
진짜?
리전 스모크, 이즐,
네이스 네이스.
Oh shit. Oh shit.
그다음 하나는 모르겠다.
오 쉣.